여기 몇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넓이가 36이라고 그랬고 AL의 길이가 BL의 길이의 2배래. 그러면 비율로 쳤더니 여기가 1이라면, 즉 여기가 A라면 여기는 2A가 되는 겁니다. 맞나요? 그리고 얘가 무슨 삼각형인지 안 줬지? 무슨 삼각형인지 안 줬으면 그냥 내가 편한 삼각형으로 그냥 놓고 가면 돼요. 그럼 뭐 어떤 삼각형이 제일 편해? 정삼각형이 제일 편하니까 지금 여기 정삼각형으로 잡아도 되는데 BM의 길이 요걸 B라고, 그럼 정삼각형으로 여기 봤더니 여기를 이렇게 잡아도 돼. 그냥 정삼각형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를 6A라고, 전체를 6A라고 잡아봐. 그럼 4A가 되고 2A가 되겠지. 2대1 써먹으려고 그래? 반절이니까 그럼 여기는 3A라고 해볼게. 여기도 3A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는 4A가 되고 여기는 2A가 되겠죠. 선생님, 정삼각형이 아니었는데요. 정삼각형이 라는 이야기도 없고 정삼각형이 아니라는 얘기도 없어. 그러면 내가 편한 삼각형으로 이렇게 놓고 본다고. 그래도 된다고. 그래서 요렇게 구해봤더니 지금 저 삼각형에서, 원래 삼각형에서 이렇게 넓이 부분이 비율로라도 요렇게 구해지면서, 물론 이제 요걸 하면 삼각형의 전체 넓이가 여기 정삼각형이었다라고 하면 넓이가 36이라고 그랬으니까 A를 구할 수 있을 거야. 4분의 루트 3 A제곱이 36이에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A를 구하기 위해서 이거 넘겨주고 넘겨줬더니 오, 이대로 치면 뭐 A제곱이 4가 곱해지고 루트 3분의 36 곱하기 4가 되는 A 제곱했는데도 루트가 나오는데요. 뭐 그랬다고 해도 일단 써볼게. 3에 36 곱하기 4 루트 3 이런 식으로 일단 있다고 해봅시다. 정삼각형이 아닐런지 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표현해 본 거야. 2라고 12가 되니까 A제곱은 48 루트 3입니다. 자, 우리는 요걸 어떻게 바꿔본 거야? 그냥 줄여본 거야. 아니, 정삼각형이라고 해본 거야. 정삼각형이 아닐 수도 있지만 정삼각형이라고 해본 거야. 그러면 봐봐. 이제 이 정삼각형 넓이로 요걸 쓸 건지 어쩔 건지 여기 거 전체 넓이에서 이걸 물어볼 거니까 얘는 뭐가 돼? 2분의 1에 4a, 2a, 사인 60이라고 해보자고요.
여기는 뭐가 돼? 2분의 1에 4a, 3a 사인 60이라고 해보자고. 여기는 2분의 1에 2a, 3a 사인 60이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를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으로 잡아볼게요. 이 합을 계산해 봤더니 2하고 2 하나 약분됐고 2, 2 약분됐더니 여기는 뭐? 2제곱에 루트 3이 나왔고, 또 여기도 해보자. 2, 2, 2 떨었더니 3a제곱에 루트 3이 나왔고, 여기도 해봅시다. 떨고 떨고 2 떨었더니 2분의 3a제곱 루트 3 이렇게 나왔어요. 2분의 a제곱 루트 3 이렇게. 그래서 얘를 다 더해줘 볼 거야. 다 더해줘 보고 전체 넓이는 지금 몇이 된 거라고? 36이 됐다라고 했는데, 전체 여기는 4분의 여기다가 A에다가 뭐라고 적었어야 돼? 이제 원래는 요걸로 잡아야 하는데 A가 지금 몇이지? 한 변의 길이를 우리는 6A라고 잡아놓은 거지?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요거는 그냥 원래 정상적일 때 잡아줬던 거고, 이렇게. 그럼 4분의 루트 3 36a제곱입니다 라고 하니까 전체는 9루트 3a제곱이래요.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기 나온 거 가지고 전체 넓이 한 변의 길이를 6A라고 잡아놓은 상태에서, 한 변의 길이 6A라고 잡아놓은 상태에서 각각 구해진 이것들을, 넓이들을 구해 볼 거야, 이렇게. 그러면 전체 9루트 3a제곱에서 요만큼이 얼마만큼이 차지하는가 빼주고 나눠주면 되겠지? 이걸 빼면 보라색 부분이 나오는 거지? 맞아요? 근데 여기 전체가 이게 얼마만큼 됐다고? 전체가 문제에서 줄 때 48이다, 아니 36이다라고 준 거라고. 36이다라고 준 거라고. 그러면 9루트 3a제곱이 36이니까 요건 a제곱 루트 3에 몇 이건지 뺀 걸로 계산해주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냥 잡기에는 좀 그랬지만 이렇게 정삼각형으로 놓고 전체에서 이 부분을 빼서 정리한다 라고 하면 이해할 수 있어요.